신호위반? 저기 올라간다고? 와, 진짜. 아, 진짜. 와, 산 능선을 탄다고? 쟤 어디 있어? 저기 있네. 아이고, 어디 갔어? 뭐야? 뭐야? 총 쏜 거야, 지금? 총 쏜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까비.
뭐야, 이거. <laughs> 야채, 이 새끼마, 응? 야채어슈.
아,
안 오셔도 돼유.
예.
아, 이미 다 왔는데, 씨.
미안해유.
아, 폭주 한 명 보냈는데.
에이, 네, 선생님. 예, 폭주도 하시고, 총도 쓰시고, 아주 그냥, 어? 뭐 하려고 하신 거유? 에? 선생님. 일단은, 네, 선생님, 총포 소지 때문에 미란다 부축하고요. 수갑 채울게요. <coughs> 아, 뭐야. 뭐야. 아이, 선생님, 네, 괜찮아요. 네, 선생님. 저는 갤럭시 경찰서 소속 꽃소호 경장이고요.
뭐야, 고영 진짜 저거 챙겼네.
선생님께서 현 시간부로 송포도 위반하셨고 그에 따라 체포하겠습니다.
명절 보너스.
불리한 진술을 거부할 권리가 있고 변명의 기회가 있습니다, 선생님.
이 공지에 올렸네.
아유, 이 경찰관님
야, 우리 1억인데?
비켜봐.
수고하십니다.
와, 1억이라고? 야, 1억 저거 내가 탄다.
네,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네, 선생님. 네, 총 그거 집어넣어.
와, 이거 폭포신데?
오케이.
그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수갑을 찬 이상.
아, 괜찮아요.
뭐라 한 거 아니겠지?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차는 지워주셔야죠.
어, 알고 있어요. 이거잖아, 이거 오토바이. 예.
와, 1억 1억.
아, 한번 봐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번 봐주세요.
겁먹지 말아요, 겁먹지 말아요.
아, 보여주세요.
내가 보여줄게. 나 어차피
네, 겁먹지 말아요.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봅니다.
응.
겁먹지 말아요. 겁먹지, 어?
뭐야, 이거 수갑 왜 써져?
뭐야? 뭐야, 뭐야.
월 이렇게 해서 말한 거 아니야?
논알까지 하시네요, 선생님.
아, 아니, 잘못 눌렀습니다.
아, 큰집 가지 말까?
야, 나 있는다.
살려주세요.
난 어차피 큰 집이 내 집이기 때문에. 아, 어?
야, 오니,
해, 해도 돼.
어,
니 출근 중이?
그럼 내가 쏜 총에 맞은 거야?
어, 지금,
예, 대가리 뚫렸습니다.
야, 우리, 야, 여기 샤크
야,
어,
버려져 있는데?
숯불 때문에 긴가민가 했는데
어디?
경찰서.
위치가.
와, 근데, 씨, 이게,
샤?
잘하지?
어, 나
우지 총알 뿐이었어.
우지?
아, 나
어.
우지면 됐지 뭐.
람보르기니
아니, 나는 이제 AK 쏠라 했는데,
아, 나 그거 존나 사고 싶다.
응.
총알이 없어서 안 나가더라고요.
응, 그랬슈?
에이씨.
와, 제나, 님, 이분은
이거 야치 잡은 거 어떻게 할까?
일단 청포도에 가서요.
살려주세요.
응, 폭주도 하고 공무원을 그냥 총알로 쏴 제꼈네, 이거.
살려주세요.
아, 근데 공무원들은 또 처리 방법이 따로 있어요.
어, 응.
살려주세요.
좀 이따 경찰에서 봬요.
산에다가.
내가 금방 갈게요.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조용히 하시구려. 아니 말이야, 경찰이 말이야, 어? 어?
저기 삐용삐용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그런데 수갑 잠깐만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유, <laughs> 저도 듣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대.
아니, 제가 바로 탑승하겠습니다. 계약서 사인까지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약서라니요.
아, 한번 봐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나도 예전에 그 시끄럽다고 경찰한테 했는데 얄짤없다고. <laughs> 아니, 괜찮아요.
아니, 한번 봐주세요. 저는 진짜 한 게 없습니다.
저도 한 게 없어요.
고양이가 놀랐습니다, 고양이가.
나 솔직히 나 못 잡은 줄 알았거든. 저 멀리서 불빛이 희미하게 있는 거야. 멈춰서. 그래서 아, 터졌구나. 어, 그랬지.
아.
에이,
수갑 좀 풀어주세요.
일로 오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살려주세요.
안 돼요.
저 잘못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어이구, 오시자마자 구금가게 생겼네.
구경 가기 싫어.
어, 오시자마자 구금가게 생겼어요.
아니, 총기 뺏지 마요. 아, 이게 뭐야, 이게 단체로. 뭐야, 이게 다 처리 중인가?
어이구, 처리중 같은데? 1분 반 갑시다.
수갑 좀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 무기는 내려야죠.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압수하면 돼.
압수하면 안 돼요.
아, 총 이제 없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경찰 무기 많아요.
압수해야지, 이제.
안 돼요.
네, 선생님. 저기요, 선생님?
그 야치 잡았는데.
노란색이 앞에 뭐 붙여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공무원은 어떻게 먹지?
가능한 사람 일로 와보세요.
공무원.
노란색이 뭔데?
공무원이
됐네, 노란색.
합의를 하실 거면 정당하게 합의 요구를 하세요. 네, 내리셔가지고 합의하세요.
이걸 어떤 법으로 해야 될까?
야,
무슨 법으로 해줄까? 벌금만 합시다.
원래 첫 번째 좀 됐는데?
그러면 벌금으로만.
아, 돈 없어요.
흰색 그 크롬이었잖아.
일단 음.
그거는 범서. 어? 뭐야? 아, 검은색 그거.
범서가 검은색이었는데?
칠성. 칠성이 검은색.
일단 공무집행은 구금이 들어가니까 빼고.
방금 머시기 검은색 타고 있었는데?
무슨 차였는데?
그지입니다, 그지, 저는.
일단 폭주
무슨 차인지는 모르지.
바꿨단 거 아니야?
770만 원.
저기 델리만주가 칠성이야?
770만 원에
둘 다 범서잖아.
검은색이라고?
둘 다 검은색이었는데?
업무방해.
응?
<clears throat> 업무방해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23분에
I don't know.
190에 23분. 그리고
아, 안개 껴서 이상하게 보인 건가? 비 와서?
총포.
근데 합의가 맞는 건가요?
320.
근데 뉴비들이
영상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3분에
뉴비 보호법 있을 때 합의하자 얘기하고
<laughs> 장난하십니까, 선생님?
<laughs>
합의 안 한다 하면은 벌금 부과 못 하는데
어떻게 나오셨슈?
따로.
아니, 문이 열리더라고요.
문 열려요. 이 키 누르지 마요. 눈앞에 하지 말고. 어이, 뭐야.
야, 링고.
그냥 이러고 있자. 안 되겠다.
니 그냥 들이받을라 그랬네, 그 차 하나.
그 다음에 39분에 320.
가다가 막힌 겁니다. 내 영상으로 보면 니가 들이받을라 하는 걸로 보이는데?
어, 오케이.
핑차이, 핑차이.
야, 한국아.
아니, 받은 건 아닌데 핸들을 자꾸 꺾은 것처럼 보여.
한국아 이거 안 줄게 뭐 누르라고?
아이고, 네, 아치님.
큰일 날 뻔했잖아.
그 총포랑 폭주랑 공무, 그
안 되는데?
어,
업무방해죄로 합시다. 싸게 싸게.
어,
예,
그냥 700 내고 끝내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일단 구구 다 보석이 가능하거든요?
나 안 가는데.
예. 네네네.
죄송한데
보석이 50분 나왔어요.
음,
500만 원. 플러스 960.
야, 한국아 나 안 돼 이거. 아, 됐다 됐다. 되네.
700으로 해주세요.
960 플러스 960.
경관재력 반값 가능하잖아요.
이제 그거 안 됩니다. 법이 없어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법률에서.
700, 700.
그날만큼은 이하늘이 축구 찍어서 감사한다.
자, 계좌에 꽂아드릴게.
난 바로 그냥
네.
테임.
없던 해임 처리하고 벌점 넣고.
1,010만 원 되겠습니다. 선생님.
계좌에 꽂아드릴게.
계좌에
700만원 계좌.
하늘씨에
1,010만 원이면 이 중에 18호면 100만 원이잖아.
또 안에서 민원만 받고 있는다고 난리 떨면은
그러니까 700만원을 내가 계좌에 꽂아줄게.
700만 원에?
이번엔 제가 허락 안 할 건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게 좋게 가야죠.
조용히 해봐.
그럼 뭐 서로
<clears throat> 이거 안 가죠? 됐다. 그, 700만 원?
아, 700만 원, 700만 원.
일단 잠시 나랑 대화 좀 합시다.
700만 원 계좌.
조용히 해. 여기 안 되네?
지금 뇌물 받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예. 예. 그, 얘기 좀 해보시오, 여기 좀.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계좌로 700 어때?
예. 700?
응.
폭주가 770인데.
아이, 계좌로 이제 1,000만 원 어차피 벌금으로 때문에 100만 원 늘어나는데 700만 원에 통 칩시다.
음,
재밌게 가야지, 재밌게. 손님도 월급 벌고, 나는 이제 벌금 덜 떼이고. 어차피 뗄 거 좀 주는 거지.
음. 아, 그치, 어차피, 뭐, 본인은 뭐 300TC고 나는 뭐, 그치,
그치, 그치, 난. 그치, 600 버는 거고.
어. 아이, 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거 비공개인데.
이렇게 해서, 그러면 그렇게 갑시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수갑 풀어주시고, 계좌번호만 주시면.
아, 믿을 수가 없는데. <laughs> 아, 믿을 수가 없는데.
아이, 진짜 내가 꽂아준다니까. 바로 꽂아줄게.
바로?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내 머리를 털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700 바로 꽂아주지. 여기서 털면 초록은 노날이잖아, 노날.
아, 이거. 응?
노날피, 노날피.
그 지금 누나 하시고 계신데? 총 들고 계신데요, 지금?
아니, 이거 수갑을 풀어야 이걸 내리지. 이게 안 풀리는데 어떡합니까?
어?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 자꾸, 자꾸, 오, 오, 요, 요.
아니, 이거 빨리 풀어주세요. 그래야 내릴 수 있어요.
아니, 아니. 그거, 아까 손 뺐잖아, 그거 빨리.
이거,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근데 불안한데, 이거, 야치, 이거.
아니, 아니. 여기서 못 담근다니까.
왜 못 담궈?
이 보호구역 아니요, 보호구역.
소님.
뭔 소리야, 어, 경찰이 어떻게 보호구역 맞네.
보호구역이요.
소님.
이?
저 이거 텔포 좀 해주면 안 돼요?
여기서 담글 수가 없어. 계좌, 계좌, 계좌.
뭔 소리요?
이거 뭐 이상한,
나 지금, 나, 그, 사표 냈슈.
700, 700.
예?
딜, 딜, 딜.
사표 냈어, 사표. 아직 수리가 안 됐어.
사표를 냈다고요?
뉴비도민 사표를 냈는데 아직 수리가 안 됐어.
어때, 어때, 어때?
아, 그거 나,
예. 일단 안 하고 있어, 그래서. 이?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믿어 말어, 이거.
600 버는 거고, 그쪽은.
나 이거 왜 텔포 못 해줘요?
600? 응?
텔포 못 해줘요, 나?
못해줘, 못해줘.
나는 이제 좀 DC 받는 거고.
어, 여기 어디야? 아, 오케이.
응. 아, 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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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았슈.
오케이, 오케이.
그, 바로 그거 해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좌 찍어주면 바로 입금할게.
아,
총은 왜 들어? <laughs>
불안해갖고. <laughs>
수갑은 풀어줘야지.
아니, 풀어줄 테니까. 근데 지금 현금 없잖아, 슈, 700.
아이, 나 있어, 있어, 있어.
이슈?
1,000만 원씩 들고 다녀.
어.
소호씨, 나 진급했어.
이? 어디 있는디?
여기 앞에 있잖아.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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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수고하세요.
여기로 가까이 와야 현금을 주지.
응. 빨리 여기서 보여, 보여. 빨리.
<laughs> 왜 그러실까? 왜 그러실까?
네, 선생님. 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네, 선생님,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 네로님. 네로님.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어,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네, 살렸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선생님, 현금 뽑으러 가려고, 현금 뽑으러.
현금 뽑자, 현금 뽑자.
어, 현금 뽑으러 가야지, 현금 뽑으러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 됐죠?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뽑았슈?
어, 뽑았어, 뽑았어.
자, 한 번 더 해줄 기회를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한 번 더 이게 싹 이렇게 하는규. 여기 이슈. 빨리 주시오.
아니, 공 하나 잘못 쳐서 공 하나.
아, 어허, 어허, 어? <laughs> 이런, 아니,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아, 빨리 밀어놔. <laughs> 시끼 마. 아니! 비코야. 아, 웃겨. 아, 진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어? 사람이 말이야, 어? 어? 사람이, 죽었는데 아이씨를 쳐? 저기 선생님, 논할하시면 안 되죠.
살려드렸어요.
아, 렉 때문에, 씨.
빨리 내놔.
도망을 못 갔네.
해주시오.
아, 다 입금했어요.
오케이.
미스.
아, 계열받네.
예. 아니, 하필 걸려도 나한테 걸려요, 그거.
아, 씨. 내 700, 씨.
어? 예.